자, 여기에 설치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가네요. 이렇게 딱 맞네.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은 충전이 이렇게 되네요. 아, 고속 충전 되고 있네요. 아이고, 잘 됩니다. 이렇게 고속 충전 59분 이렇게 되고 있고, 이렇게 해도 되죠? 고속 59분. 오늘은 이렇게 요거 충전 무선 충전기 요거를 수리해서, 간단하게 수리해서 설치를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주 멋있네요. 아, 감사합니다.